이번에는 지금 책상에 코끼리 올려놓으셨는데 왜 올려놓으셨어요?
네. 네. <laughs> 이 코끼리가 재물 상승한다 그랬죠?
재물 상승한다?
저는 예, 코를 이렇게 들었잖아요.
어.
이게 한 쌍입니다. 근데 이 집안에 이제 코끼리들이 안 좋은 거를 몰아내고 코 이 큰 뿔이, 뿔이 있잖아요. 근데 저는 모르겠어요. 이 하얀, 이게 하얀 색깔 비슷하게 하고 또 황금색을 저는 이 코끼리를 꿈에 보였거든요. 그래서 이 재물을, 이 황금 색깔 재물을 가지고 백색 이 코끼리가 좋다 그래서 거실에 이렇게 놨습니다. 제가 좋으니까 구독자분들도 좋으라고 한번 내본 좀 해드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요거 코끼리를 재물 다 상승하고 건강도 상승하시라고 이렇게 좀 해봤습니다. 그러니 좀 형편이 되시면 이런 거를 한번 놔보세요. 거실에다가. 이 코끼리들이, 그리고 또 잡신들도 귀신들도 또, 또, 또 쫓는 법이 또 옛날부터 그러신다고 그래 법도 있어요. 그러니 요걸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 좋은 일 있기를 바라십니다. 감사합니다.